날 부른 게 당신이지? 보디가드부터 데이트 에스코트까지 모든 걸 책임진다. 그 이름하여 시티!
그만해!
고양이를 찾는다고?
확실히 여기에 숨어있어.
도시의 청소부라니.
응?
만약 지금 우수한 씨가 죽으면 어떻게 하시겠나요?
수환 씨는 죽지 않아요.
엔젤 더스트에 굴복하지 않은 유일무이한 남자.
드디어 네 녀석과 붙어보겠군.
나노머신으로 인간을 초인병기로 만드는 엔젤 더스트야.
왜 수환 씨를 죽이려는 건데?
누군가 등을 노리는 거라면 받아줄 수밖에 없어.
우수한이라는 사내 마음에 들었나 보군.
이게 당신의 최고 걸작이라는 건가요?
살아있는 한 과거는 계속 쫓아오지.
결코 벗어날 수 없어.
유니온 테오페.
우리를 부탁해.
수환씨!
오지마!
극장판 시티헌터 엔젤더스트. 네 소원을 들어주마, 우수한.